아, 반갑습니다. 야, 가을 들녘. 지금 뭐, 가을 들녘 끝내주지 않습니까? 예, 황금 들녘. 근데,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음악 소리가 들리죠? 이 들녘에 웬 음악 소리인가? 아, 바로 지금 고택음악회 리허설 중입니다. 혹시 낯익은 목소리 아닙니까? 어, 잘 들어보십시오. 예. 신현희와 김루트. 아, 지금 무대로 오고 있거든요. 자, 오늘 제가 고택음악회 시즌 세븐 마지막 편입니다. 예, 그 진행을 하러 왔거든요. 리허설 중입니다.
맘에 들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여기는 이제 무대 뒤편이고 현장 스케치입니다, 여러분. 아, 리허설부터 벌써, 어, 이렇게 일찍 오시는 고택음악회 팬들이 계세요. 아, 저는 고택음악회 이제 이천십팔 년 올해부터, 어, 시즌 세븐 엠씨로 합류를 했고, 어, 지금은 이제 올해 이천십팔 년 마지막 녹화 지금 리허설 중에 있습니다. 아, 지금 오늘 그 저녁 되면 조금 추울 것 같은데 그래도 벌써부터 이렇게 고택음악회 많이 와주셔가지고 저도 오늘 뭐 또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유튜브 채널 통해서 보시는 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자, 그러면 이제 무대 뒤편이고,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무대 뒤편으로 오면은 여기가 대기실입니다. 대기실이고, 자, 여기 이제 리허설 한창 하고 있어요. 카메라도 봐야 되고. 여기가 고택음악회.
벌써 차, 입구에 차 막힌다 그러네.
안녕하세요. 아, 많이 오셨지?
잘, 잘 되는 거죠.
예. <laughs> 오늘 손님들 많이 오실 겁니다.
네, 네, 아, 빗져도 좋아요. 정말 좋아요.
<laughs> 예. 방금 여기 인흥서원 문화원 원장님 계시고, 자, 이게 쭉, 어, 여기가 이제 리허설 중인 고택음악회. 예. 요 우리 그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지금,
몇 명 보고 계십니까?
지금 현재 영 명.
아, 많이, 많이 보고 계십니까? 제가 들어갈게요.
영 명, 영 명. 어, 현재 이제 구독자가 네 명. 예.
어제 아래 시작했어요.
아, 예.
예.
아, 맞네요.
그래도, 어,
저 이재선 치니까 이재명 뜨던데요.
아니, 그냥 이재선 지금 대전에 국회의원이 나오고, 유튜브에서, 어, 리티비, 네, 리티비, 엘 이 이 티비. 이제 밑으로 한참 내려야 나와. 아, 여기 이제 대기실입니다. 이렇게 대기실 쭉 둘러보시면 되고, 어, 이제 저쪽에 이제 리허설을 하고 있고, 저는 잠시 후에 시작하기 전에 사전 엠씨 그리고 중간중간에 인터뷰, 어, 진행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활동하는 모습도 많이 더 리얼하게 이렇게 보여드렸으면 좋겠고, 아직 이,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저 셀카봉을 못 샀어요. 제가 이제 팔로 이렇게 들고 왔는데, 아우, 팔이 굉장히 좀 아프네. 빨리 셀카봉을 사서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거 계속 이제 리허설 중이고, 여기 보시면 우리 요 카메라 감독님 찍고 계시네. 카메라 감독님, 네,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몇 번 카메라입니까?
한번
어, 삼 번 카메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쁘게 찍어주세요.
네.
헤어나올 수 없어. 말이 좋아, 말이 좋아, 말이 좋아, 우리 서로 좋아하는 그 부분으로 또 말하네요.